아니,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게 진짜 한국이 맞나요? 태국 정부에서는 한국을 지속적으로 무시하더니 결국 한국을 식민지화시킬 수 있다는 말도 안 되는 망언까지 했었는데요. 얼마 전에 한국에서 공개한 영상 한 개로 태국 시민들은 물론이고 태국 정부까지 싹 다 벌벌 떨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영상을 본 태국 시민들과 정부는 본인들이 결국 잘못 생각했다며 본인들이 착각한 거라고 발뺌까지 했다는데요. 도대체 어떤 영상이었는지 지금 바로 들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수안차이예요. 태국 국방연구원에서 전략 분석가로 일하고 있는 스물일곱 살 여성이죠. 방콕대학교에서 국제분쟁학을 전공했는데 사실 이 길을 선택한 건 제 아버지의 영향이 컸어요. 아버지는 태국 공군 출신이셨는데 어릴 때부터 저에게 세계 정세와 군사 전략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특히 저녁 식사 시간이면 그날의 국제뉴스를 놓고 열띤 토론을 하곤 했죠. 제가 이번에 한국을 방문하게 된 건 최근 고조된 한국과 태국의 갈등 때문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이 프로젝트를 맡고 싶지 않았어요. 태국 내에서 한국에 대한 여론이 너무 안 좋았거든요. 밴 코리아 운동이 일어나고 에스엔에스에서는 한국을 비난하는 게시물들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었죠. 하지만 연구원장님께서 제 분석력과 객관성을 높이 평가하시면서 꼭 제가 맡아줬으면 한다고 하셨어요. 사실 저는 꽤 까다로운 성격이에요. 동료들은 절 걸어다니는 데이터베이스라고 부르죠. 모든 판단은 반드시 객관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야 한다고 믿거든요. 감정에 휘둘리는 걸 정말 싫어해요. 주위 친구들에게는 그런 제 성격 때문에 에이아이 수완차이라는 별명도 있었어요. 웃기죠? 하지만 전략 분석가로서는 이런 성격이 오히려 장점이 된다고 생각해요. 이번 출장에는 특별한 동행이 있었어요. 중국 국방대학 출신인 리밍이죠. 그녀와는 작년 방콕에서 열린 아시아 안보 포럼에서 처음 만났는데 서로의 분석 방식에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리밍은 저와는 조금 다른 스타일이에요. 날카로운 직관과 예리한 통찰력이 돋보이는 분석가죠. 가끔은 너무 정형화된 틀에 갇혀 있다고 저를 나무라기도 해요. 한국행 비행기를 타기 전날 밤, 전날 밤이었는데도 저는 계속해서 자료를 검토했어요. 최근 삼 년간의 한태 관계 자료, 군사력 분석 보고서, 경제 지표까지. 모니터 화면을 뚫어져라 보고 있는데 리밍이 제 사무실로 들어왔죠. 또 늦게까지 일하고 있구나. 수안, 넌 너무 완벽하려고 해. 리밍의 말이 맞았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번 프로젝트는 정말 중요했거든요. 방콕에서 인천까지의 비행시간은 다섯 시간 정도였어요. 비행기 안에서도 저는 계속 자료를 들여다보고 있었죠.
옆자리에 리밍은 한숨을 쉬며 수안, 이제 그만 보고 좀 쉬어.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데이터만으로는 알 수 없는 것들이 있어라고 말했어요. 그 말을 들으며 창밖을 바라봤죠. 구름 사이로 보이는 바다가 참 평화로웠어요. 한국에 대한 제 선입견은 꽤 강했던 것 같아요. 동남아 노동자들을 차별한다든지 지나치게 군사력을 과시한다든지 하는 것들이요. 하지만 전략 분석가로서 저는 이런 선입견들을 최대한 배제하려고 노력했어요. 객관적인 관찰과 분석, 그것만이 제가 해야 할 일이었으니까요. 인천공항에 도착하기 직전 저는 노트북을 덮고 깊은 숨을 들이쉬었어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걸 알았거든요. 착륙하기 전 창문 너머로 보이는 서해의 풍경이 인상적이었어요. 노을이 지는 바다 위로 크고 작은 섬들이 점점이 박혀 있었죠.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모든 것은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것을요. 비행기가 천천히 고도를 낮추면서 인천국제공항의 모습을 드러냈어요. 웅장한 규모와 현대적인 디자인이 눈에 띄었죠. 태국의 수완나품 공항과는 또 다른 분위기였어요. 이륙과 착륙을 반복하는 비행기들, 질서 정연하게 늘어선 터미널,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서울의 스카이라인까지. 이 모든 광경이 제 마음을 설레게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제 마음 한구석에서는 작은 변화가 시작되고 있었나 봐요. 완벽한 객관성을 유지하려 했던 제 신념에 조그마한 균열이 생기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그때의 저는 그걸 미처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여전히 차가운 이성과 데이터만이 진실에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으니까요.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처음 한국의 모습을 접한 순간부터 제 마음속에는 미묘한 변화가 찾아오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처음 공항에 발을 디뎠을 때의 그 순간이 아직도 생생해요. 활처럼 휘어진 천장의 곡선미, 자연광이 쏟아지는 거대한 유리창, 반짝이는 대리석 바닥. 태국의 공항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로봇 청소기들이에요. 마치 계획된 안무처럼 질서 정연하게 움직이면서 바닥을 청소하고 있었거든요. 그걸 보면서 리밍이 이거 봐, 과시하기 좋아하는 한국다운 모습이네 라고 말했지만 저는 속으로 감탄하고 있었어요. 입국 심사대로 향하는 동안 이곳저곳에 설치된 스마트 시스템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디지털 안내판부터 자동 여권 확인 시스템까지 모든 게 효율적으로 움직이고 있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다국어 서비스였어요. 태국어는 물론이고 캄보디아어, 라오스어까지 동남아 언어들을 세심하게 신경 쓴 모습이 의외였어요. 태국 매체들의 보도와는 사뭇 다른 모습이었죠. 입국장을 빠져나와 공항철도를 타러 가는 길에서도 새로운 발견의 연속이었어요.
곳곳에 설치된 문화체험관, 전통공예품 전시장, 심지어 작은 도서관까지 있더라고요. 리밍은 계속해서 이건 다 보여주기식이야 라고 말했지만 저는 점점 의문이 들기 시작했어요. 과연 이렇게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쓴 것을 단순한 과시라고 할 수 있을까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동안 차창 밖 풍경이 계속 제 시선을 사로잡았어요. 정돈된 도시 경관, 곳곳에 보이는 공원들, 자전거 도로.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도시와 자연의 조화였어요. 빽빽한 아파트 숲 사이로도 녹지가 잘 조성되어 있었거든요. 저는 태국 방콕의 복잡하고 무질서한 도시 경관과 자연스럽게 비교하게 됐어요. 숙소에 도착하고 나서 저는 노트북을 펴고 그날의 관찰 내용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평소처럼 차갑고 객관적인 분석을 하려고 했지만 자꾸만 주관적인 감상이 끼어들었죠. 효율적인 시스템이라고 적으려다가 인상적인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했을 때는 깜짝 놀랐어요. 그날 밤 호텔 레스토랑에서 리밍과 저녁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리밍은 여전히 한국의 모든 것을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있었죠. 이런 표면적인 발전에 속지 마. 내일 군사 퍼레이드를 보면 이 나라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될 거야. 리밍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뭔가 다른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 호텔 근처를 산책했어요. 아침 일찍부터 조깅하는 사람들, 공원에서 태극권을 하는 노인들, 출근길에 오른 직장인들. 도시가 깨어나는 모습을 지켜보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 나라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거창한 것보다는 이런 일상적인 모습들을 봐야 하는 게 아닐까. 하지만 그날의 하이라이트는 따로 있었어요. 한국 국군의 날 퍼레이드였죠. 아침부터 도심은 이미 축제 분위기였어요. 거리 곳곳에 태극기가 나부끼고 사람들은 들뜬 표정으로 퍼레이드가 지나갈 거리로 모여들었어요. 저는 취재진 전용 구역에 자리를 잡고 카메라와 노트북을 준비했죠. 모든 것을 객관적으로 기록하겠다는 마음가짐이었어요. 처음에는 늘 보던 것과 비슷한 모습이었어요. 군악대의 연주, 정렬된 군인들의 행진, 전통 의장대의 시범. 리밍은 계속해서 봐, 뭐가 특별해? 다들 하는 거잖아. 라고 말했죠. 저도 같은 생각이었어요. 분석 노트에는 일반적인 군사 퍼레이드의 형식을 따름이라고 적었을 정도예요. 그런데 갑자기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관중들 사이에서 술렁임이 일더니 환호성이 터져나왔죠. 저는 고개를 들어 그들의 시선이 향한 곳을 바라봤어요. 그리고 그때 저의 모든 선입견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현무 미사일의 등장과 함께 제 관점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 아침의 일상적인 풍경들과 퍼레이드의 시작 부분까지는 마치 폭풍전야 같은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큰 변화가 찾아오기 직전의 고요함이었달까요? 처음 현무 미사일이 모습을 드러냈을 때 군중들의 반응은 정말 놀라웠어요. 환호성과 함께 휴대폰을 들어 사진을 찍는 사람들, 아이들을 높이 들어 올려 잘 보여주려는 부모들. 하지만 제 시선은 오직 그 미사일에만 고정되어 있었죠. 전략 분석가로서 저는 수많은 무기 체계를 연구해왔지만 이렇게 가슴이 쿵쾅거린 적은 처음이었어요. 현무 미사일은 제가 알고 있던 것과는 전혀 달랐어요. 물론 스펙이나 성능에 대해서는 이미 숙지하고 있었죠. 사거리가 어떻고 정확도가 어떻고. 하지만 실제로 눈앞에서 보는 건 완전히 달랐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미사일의 외형 디자인이었어요. 단순히 위협적인 모습이 아닌 정교하고 세련된 모습이었거든요. 마치 첨단 기술의 결정체를 보는 것 같았어요. 그때 옆에 있던 리밍의 표정이 계속 제 기억에 남아있어요. 처음에는 무시하는 듯한 표정이었다가 점점 굳어지더니 나중에는 당황스러운 기색까지 역력했거든요. 특히 안내원이 현무 미사일의 정밀 타격 능력과 회피, 기동성에 대해 설명할 때는 리밍이 연신 메모를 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더 이상 과시용이라고 무시할 수 없었던 거죠. 제가 특히 주목했던 건 미사일의 정밀 유도 시스템이었어요. 기존의 미사일들이 대부분 광범위한 지역 타격을 목표로 했다면 현무는 정확히 목표물만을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었거든요. 이건 단순한 무력 과시가 아닌 기술력의 과시였죠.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하면서도 군사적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첨단 기술이요. 퍼레이드가 진행되는 동안 저는 계속해서 메모를 했어요. 하지만 평소와는 다른 내용들이었죠. 효율적인 공간 활용, 정교한 엔진 디자인, 최적화된 공기역학적 구조. 이런 걸 쓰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면서 문득 제가 얼마나 변화하고 있는지 깨달았어요. 더 이상 차가운 데이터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를 보고 있었거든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현무 미사일 개발에 참여한 젊은 엔지니어들의 인터뷰 영상이었어요. 대형 스크린으로 보여준 그 영상에서 이십 대에서 삼십 대의 젊은 연구원들이 자부심 넘치는 표정으로 이야기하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그들의 눈빛에서 저는 단순한 군사력이 아닌 기술 발전에 대한 열정을 볼 수 있었어요. 리밍은 계속해서 이건 다 미국의 기술을 베낀 거야 라고 말했지만 저는 더 이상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현무 미사일의 개발 과정을 보면 분명 한국만의 독자적인 기술력이 있었거든요. 특히 지형 인식 시스템이나 날씨 대응 능력 같은 부분은 한국의 지리적 특성을 고려한 독자 기술이었어요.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와서 저는 오랫동안 창밖을 바라봤어요. 서울의 야경이 반짝이는 가운데 제 머릿속은 온통 그날 본 것들로 가득했죠.
특히 계속 떠오른 건 현무 미사일이 상징하는 의미였어요. 그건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어요. 한 나라의 기술력, 젊은이들의 열정, 그리고 미래를 향한 비전. 이 모든 것을 담고 있었죠. 리밍은 저녁 내내 불편한 기색이었어요. 평소라면 한국을 비판하는 말을 쏟아냈을 텐데 이번에는 조용히 식사만 하더라고요. 저는 그녀의 마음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었어요. 저도 처음에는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달랐어요. 더 이상 흑백 논리로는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를 본 것 같았어요. 그날 밤 분석 보고서를 쓰면서 저는 처음으로 주관적인 평가란을 추가했어요. 평소 같았으면 절대 하지 않았을 일이죠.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객관적인 데이터만으로는 제가 본 것, 느낀 것을 온전히 전달할 수 없을 것 같았거든요. 기술력의 정교함, 개발진들의 자부심, 그리고 그것이 주는 감동. 이런 것들은 숫자로만 설명할 수 없었으니까요. 다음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 근처 카페에서 아메리카노를 마시며 생각에 잠겼어요. 창밖으로는 출근하는 사람들이 바삐 지나다녔죠. 그들 중에는 어쩌면 현무 미사일을 만든 엔지니어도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평범해 보이는 이 도시의 일상 속에 놀라운 기술력이 숨어 있다는 게 신기했어요. 한동안 리민과 저는 서로 말을 아꼈어요. 둘 다 자신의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둘 다 알고 있었죠. 어제 본 것들이 우리의 시각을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것을요. 더 이상 이전처럼 한국을 바라볼 수는 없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때부터였어요. 제가 진정한 분석가로서 성장하기 시작한 것이 단순히 데이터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이야기를 읽어내는 법을 배우기 시작한 거죠. 현무 미사일은 그저 시작에 불과했어요. 이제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더 많은 이야기들을 발견하고 싶어졌어요. 현무 미사일을 본 후 저의 관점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이전까지 데이터와 수치로만 판단하려 했던 제 분석 방식이 얼마나 편협했는지 깨닫게 된 거죠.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제가 알던 세상이 조금씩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는 걸 느꼈어요. 다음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 혼자 남산 쪽으로 산책을 나갔어요. 이른 아침에 서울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또 달랐어요. 공원에서 태극권을 하는 노인들, 조깅하는 젊은이들, 출근길에 커피를 들고 걸어가는 직장인들. 모두가 자신만의 리듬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남산타워 주변의 벤치에 앉아있던 할머니였어요. 그분은 도시락을 꺼내 혼자서 아침을 드시고 계셨는데 저를 보더니 환한 미소와 함께 밥 먹었어요? 라고 물으시더라고요. 그 순간 이상한 감정이 밀려왔어요. 제가 그동안 얼마나 차가운 시선으로 이 나라를 바라보려 했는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었는지 깨달았거든요.
데이터만으로는 절대 설명할 수 없는 이런 따뜻한 순간들이 있다는 걸 말이에요. 호텔로 돌아와 리밍과 아침을 먹으면서 저는 처음으로 제 생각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어요. 리밍, 난 우리가 뭔가를 놓치고 있는 것 같아. 현무 미사일도 그렇고 이 도시의 모든 것들도 우리가 알던 것과는 달라. 리밍은 잠시 침묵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나도 알아. 어제부터 계속 생각했어. 우리가 너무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던 건 아닐까? 그날 우리는 서울의 여러 곳을 돌아다녔어요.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디디피에 들렀을 때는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죠. 미래지향적인 건축물도 인상적이었지만 더 놀라웠던 건 그 안에서 열리고 있던 청년 창업가들의 전시회였어요. 아이티, 바이오, 로봇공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젊은이들이 자신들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선보이고 있었거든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한 스타트업의 발표였어요. 인공위성 데이터를 활용해 농작물 생산성을 높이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하더라고요. 발표자는 겨우 스물다섯 살 정도로 보였는데 자신의 기술에 대해 이야기할 때는 마치 베테랑 과학자 같았어요. 질의응답 시간에는 영어는 물론 중국어로도 능숙하게 대화를 이어가더라고요. 리밍이 그 광경을 보면서 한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이제 알겠어. 현무 미사일이 대단했던 이유가 이런 젊은이들이 있으니까 가능했던 거야. 저도 같은 생각이었어요. 군사력이란 게 단순히 무기의 숫자나 파괴력만이 아니라 그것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의 창의력과 열정, 그리고 기술력의 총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오후에는 판교 테크노밸리를 방문했어요. 이곳은 정말 충격적이었죠. 첨단 기술 기업들이 밀집해 있는 이곳에서 우리는 한국의 미래를 봤어요. 인공지능, 자율주행, 우주산업까지 모든 게 한 곳에 모여 있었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한 로봇 연구소였어요. 그곳에서 우리는 재활용 쓰레기를 자동으로 분류하는 로봇을 봤는데 그 정확도가 구십구 퍼센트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연구소 책임자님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 그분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우리는 단순히 군사력이나 경제력을 과시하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건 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 거죠. 군사기술도 마찬가지예요. 그건 파괴를 위한 게 아니라 평화를 지키기 위한 거니까요. 저녁에는 한강공원에 들렀어요. 해가 저물어가는 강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죠. 가족들과 피크닉을 즐기는 사람들, 자전거를 타는 연인들, 요가 매트를 펴고 운동하는 직장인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평화로운 일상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강한 군사력이 필요한 게 아닐까? 하지만 그건 과시를 위한 것이 아니라 이런 평화로운 순간들을 지키기 위한 것이겠죠. 밤이 되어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리밍이 갑자기 걸음을 멈추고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수안, 난 이제 알 것 같아. 우리가 왜 그렇게 한국을 오해했는지. 우리는 너무 피상적으로만 봤던 거야.
그들의 진짜 모습을 보려고 하지 않았어. 저는 그 말에 깊이 공감했어요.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우리가 보고 싶은 것만 보려고 했던 거죠. 호텔방으로 돌아와 노트북을 펴고 그날의 기록을 정리하면서 저는 처음으로 분석 보고서에 감정을 담기로 했어요. 더 이상 차가운 데이터만으로는 이 나라를 설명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현무 미사일이 상징하는 기술력, 디디피에서 만난 청년들의 열정, 판교의 혁신성, 그리고 한강변의 평화로움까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걸 이제는 알 수 있었어요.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반짝이는 걸 보며 저는 제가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 실감했어요. 이제 더 이상 전략 분석가로서의 냉철함만을 고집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 알았거든요. 때로는 감정을 담아 바라보는 것이 오히려 더 정확한 분석을 가능하게 한다는 것도요. 다음 날 태국 국방연구원에 중간 보고서를 보내면서 저는 처음으로 주관적 평가 항목을 추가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썼죠. 한국의 진정한 힘은 무기의 숫자나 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기술력과 혁신을 향한 끊임없는 열정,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시스템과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다른 시각으로 이 나라를 바라봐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문장을 덧붙였어요. 때로는 가장 객관적이라고 믿었던 시선이 가장 큰 편견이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분석은 데이터와 감정, 그리고 맥락을 모두 이해할 때 가능해집니다. 보고서를 보내고 나서 저는 처음으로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어요. 드디어 제가 진정으로 보고 싶었던 것을 볼 수 있게 된 것 같았거든요. 태국으로 돌아온 후 제 일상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방콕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했을 때부터 모든 게 새롭게 보이기 시작했죠. 공항 로비에서 저를 맞이하러 나온 동료들의 얼굴에는 호기심이 가득했어요. 모두가 제 보고서의 내용에 대해 궁금해했거든요. 특히 연구원장님은 공항으로 직접 나오셔서 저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수완차이, 내 중간 보고서를 읽었다. 처음으로 너다운 분석이 아닌 글을 보게 되어서 놀랐어. 연구원장님의 첫마디였어요. 그 말씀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지만 곧이어 하신 말씀에 안도할 수 있었죠. 하지만 그게 오히려 더 진실에 가까웠던 것 같아. 내가 보고 느낀 것들을 더 자세히 들려줬으면 해. 사무실로 돌아오자마자 긴급 회의가 소집됐어요. 회의실은 금세 가득 찼고 모든 시선이 저를 향했죠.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면서 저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어요. 이제 더 이상 차가운 데이터만을 나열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진짜로 보고 느낀 것들을 전하고 싶었거든요. 한국은 우리가 알고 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나라예요. 제 발표는 이 한마디로 시작됐어요. 현무 미사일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디디피에서 만난 청년들, 판교의 기술 혁신, 한강변의 평화로운 일상까지. 제가 경험한 모든 것을 쏟아냈죠. 발표가 끝나고 질문 시간이 시작됐을 때 첫 질문은 예상대로 날카로웠어요.
그럼 수완차이, 당신은 우리가 지금까지 한국을 잘못 평가했다고 생각하는 건가요? 선임 연구원 중 한 분이 물으셨어요. 저는 잠시 망설였지만 이내 확신을 가지고 대답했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너무 일방적인 시각으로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한국의 군사력은 단순한 과시가 아닙니다. 그것은 기술력과 혁신 그리고 평화를 지키려는 의지의 결합이에요. 회의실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찬성하는 의견과 반대하는 의견이 오갔죠. 특히 격렬한 논쟁이 일어난 건 태국 노동자 문제였어요. 한 연구원이 그래도 우리 노동자들이 부당한 대우를 받은 건 사실이지 않나? 라고 물었을 때 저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 문제는 생각보다 훨씬 복잡해요. 단순히 차별의 문제가 아니라 불법 체류 증가로 인한 사회적 문제가 얽혀 있어요. 한국 정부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어요. 우리가 듣지 못했던 이야기의 다른 면이 있었던 거죠. 발표가 끝나고 사무실로 돌아왔을 때 제 책상 위에는 이미 수많은 메일이 와 있었어요. 현지 언론사들의 인터뷰 요청부터 정부기관의 자문 요청까지. 제 보고서가 생각보다 큰 파장을 일으킨 것 같았어요. 특히 태국 외교부에서 온 메일이 눈에 띄었는데 한국과의 관계 개선을 위한 자문을 요청하는 내용이었어요. 며칠 후 저는 태국의 한 유명 시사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됐어요. 생방송이었죠. 진행자가 첫 질문으로 던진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수완차이 씨, 당신의 보고서는 우리 사회에 큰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밴 코리아 운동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당신이 한국의 입장을 대변한다고 비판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방송 스튜디오의 조명이 눈부셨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고 대답했어요. 저는 어느 누구의 입장도 대변하지 않습니다. 다만 제가 직접 보고 느낀 진실을 전할 뿐이에요. 우리는 이제 감정적인 대립에서 벗어나 서로를 이해하고 협력할 방법을 찾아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방송 이후 에스엔에스에서는 뜨거운 논쟁이 이어졌어요. 제 발언을 지지하는 사람들과 비판하는 사람들로 나뉘어 격렬한 토론이 벌어졌죠. 하지만 흥미로웠던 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객관적인 시각으로 이 문제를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특히 젊은 층에서 변화가 두드러졌어요. 한 대학생이 제게 보낸 메일이 기억에 남아요. 수완차이 씨의 이야기를 듣고 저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됐어요. 우리가 얼마나 편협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정부 차원의 변화도 시작됐어요. 외교부에서는 한국과의 새로운 협력 방안을 모색하기 시작했고, 노동부에서는 양국 간 인력 교류 제도를 개선하기 위한 태스크포스를 구성했죠. 제 보고서가 이런 변화의 작은 촉매제가 된 것 같아 뿌듯했어요. 리민과도 계속 연락을 주고받았어요.
그녀도 중국으로 돌아가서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더라고요. 수완, 우리가 본 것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해시키는 게 쉽지 않네요. 하지만 포기하면 안 되겠죠. 한 달 후 저는 최종 보고서를 제출했어요. 이백 페이지가 넘는 분량이었지만 한 글자 한 글자에 제가 보고 느낀 진실을 담으려 노력했어요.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은 이렇게 끝났죠. 우리는 이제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견과 선입견을 넘어 진정한 이해와 협력의 시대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지금도 가끔 서울에서의 그 날들을 떠올려요. 현무 미사일을 처음 봤을 때의 충격, 디디피에서 만난 청년들의 열정, 한강변의 평화로운 풍경. 그리고 그 모든 경험이 저를 얼마나 변화시켰는지도요. 이제 저는 더 이상 차가운 분석가가 아니에요. 진정한 이해자가 되려 노력하고 있죠. 얼마 전에는 한국의 한 대학에서 강연 요청을 받았어요. 주제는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한태 관계의 미래였어요. 강연을 준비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경험한 변화가 어쩌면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보여주는 작은 나침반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이제 저는 매일 아침 사무실에 출근하면서 생각해요. 오늘은 또 어떤 편견을 깨게 될까? 어떤 새로운 시각을 발견하게 될까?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눌 수 있을까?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우리는 변화하고 있으니까요. 지금까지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다음에 더 재밌는 사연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